네, 안녕하십니까. 티비 이티스타 티비 교교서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어. 자, 이번에는 테란 대 프로토스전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laughs> 입사 화이팅 이러시는데 뭔 소리예요 자꾸. 그러지 마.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도. 아, 상관 말아요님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들도 어, 네, 건강한 새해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거 항상 말하자면 이천십육 년 정말 아팠습니다. 네, 저도 아프고 여러분들도 아프고 나라도 아프고, 네, 어, 주변 사람들도 많이 아픈 한 해였는데, 어, 내년에는 꼭 건강하고, 어, 또, 또 새로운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네요. 이티님 머릿결 만져보고 싶어요 이러시네요. <laughs> 아니, 제 머릿결을 왜 만집니까? 자, 정말 그, 복 많이 받으세요. 복이라는 거는 진짜 의외에 뜬금없는, 어, 내가 하, 하던 길이 있고 하던 일이 있고 하던 그런 것들이 있지만 그 와중에 와, 이건 예상치 못했는데 행운이었다 라고 되는 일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한 살 더 먹을 수도 있는 거고, 어, 이제 그, 또 뭐, 내년에 또 군대 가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 내년에 또 뭐 이상한 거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 내년에 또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네. 내년에, 어, 여태까지 못했던 연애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굉장히 또 행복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네요. 이티님 새해에도 미네랄 가스 많이 캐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많이 캐네요. 예. 많이 캐야지. 이거는 정말 캘수록 좋은 거야. 어. 이티님 입사하시는 건가 이러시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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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예. 방송한다고 했잖아. 항상 밑밥은 깔아주는 거지. 예. 일단 그러면서 대각선 서치를 들어가면서 상대방을 이제 받고요. 때려주도록 하면서 상대방의 에스씨브이를 잡아냅니다. 와, 아, 네, 많이 남았네. 나 한 두 방인 줄 알았는데. 우짤까? 빌드 우짤까? 상대방 가스를 한 개로 캐나요? 빌드 고민 좀 되는데, 일단 뭐 상대방도 제 본질을 봤지만 굉장히 무난하게 간다라는 건 상대방도 알고 저도 아는 그런 상태인데, 이제 서로 간에 이런 무난무난 시스터즈에서 상대방 마린을 두 개까지만 뽑았어요. 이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중요한 정보예요. 두 개 이후에 뭐 더 돌릴 수도 있지만 이거 심리전일 수도 있거든요. 아, 나 두 개까지밖에 안 뽑았어. 투팩 갈 수도 있다. 원스타 갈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말을 하는 건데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종이 랜덤이냐고요? 주종 프로토스. 저같이 잘생긴 분들은 꼭 프로토스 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뭐 김택용 선수라든지 뭐 송병구 선수라든지 이티라든지 이렇게 또 잘생긴 분들이 또 프로토스를 많이 하더라고. 어, 프로토스 주종 한번 손 들어봅시다. 자, 얼굴 한번 볼게요. 아, 잘생겼네요. 예. 자, 저그 한번 손 들어봅시다. 저그, 저그. 아, 끔찍하네요. 네, 저그같이 생겼네. 자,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옵드라를 일단은 무난하게 좀 선택을 해서 상대방의 움직임을 좀 파악을 한 다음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대각선이지만, 대각선이지만 상대방 two factory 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어, 생더블을 하면은 좀 낼름낼름, 어, 일 것 같다라는 거. 잡았죠? 아, 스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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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보여줬어! 힝! 이러면은 상대방이 투팩 안 써요. 예. 자, 이러면 심리전이죠. 이거 상대방이 투팩 안 써, 이러면은. 예. 이러면은 안 쓰기 때문에, 예, 상대방이 이제 괴롭히는 그런 수를 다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가면은 당연히 상대방이 지금 일단 옵드라 빌드를 봤기 때문에 two factory, 에프디 이런 거 절대 안 씁니다. 그냥 생 더블을 하겠죠. 어, 그렇다면은 이제 앞마당 멀티 최대한 좀 지연시켜주는 걸로, 어, 생각을 좀 많이 하면서, 그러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는 별풍선도 없는데 왜 여기서 방송함 이러시네요. 어, 제 마음이죠. 어. 아, 그 너한테 허락받고 해야 되냐? 그지 같은 놈. 어? 탱크 노출? 개손해? 아니, 옵드라라 안와. 아, 이제 옵드라 빌드 자체는 굉장히 센 빌드예요. 이거는 상... 잣됐다. 어, 안 오지. 이거 안 오, 안 와요. 옵드라를 안 와. 옵드라를 본 이상 나올 수 있는 테란은 이 세상에 없어요. 예, 옵드라를 보고 나온다? 말도 안 됩니다. 그건 신입니다, 신. 컨트롤의 신. 진짜 자기가 컨트롤 진짜 오지게 자신 있고, 어, 이건 끝낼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나오는 거지. 탱크 한 개랑 dragoon 한 개랑 바꿨기 때문에 지금 뭐 괜찮고요. 옵저버 보내주면서 사례발 좀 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발! 야! 스캔 딱 날아오는 거 봐라! 공업 찍으니까! 잣됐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야, 씨, 이건 게이트 늘리, 늘려야 된다. 내가 봤을 때 스캔을 뿌렸다라는 거는 나온, 나옵니다. 예. 나온다라는 거는 위기가 한번 있을 거라는 거고.
봐야 돼. 만약 그냥 멀티다 이러면 제가 멀티 따라가면서 그냥 캐리어를 가면 되는 거고요. 멀티가 아니다, 팩토리 늘리고 있다 이러면 수상하다 이러면은 가면 됩니다. 팩토리 두 개. 이런 멀티네요. 안티캐리어 빌드인데 뭐지? 가요. <clears throat> 일단 상대방이 이거는 뭐 캐리어 가려다가 말았다라고 예상을 하는 것 같아. 해? 스킬 잘못 뿌렸지. 옵저버 여기 있는데 두발 두발 노마이 옵저버 여기 있는데. 헤이! 옵저버 여기 있는데 두발. 자, 개이득이죠. 이거는 상대방이 분명 어 옵저버를 잡기 위해서 스캔에 오지게 많이 뿌렸는데 오지게 에, 빗 맞췄기 때문에 이거는 개이득입니다. 중요한 거는 dragoon 잘 써야 되고요. 자, 고구마 업그레이드 찍어주면서 마인 제거. 또 올라와서 마인 제거합니다. 마인. 일단 멀티를 가져가는 척이에요. 이거는 제가 가져갈 건 아닙니다. 가져갈 건 아니고 가져가는 척을 해주면은 상대방 어떤 방식으로도 저거를 좀 끊어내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대놓고 멀티를, 그렇죠, 가져가는 움직임 보여줄 거거든요. 저는 일단 상대 멀티를 그냥 대놓고 가져가는 거, 상대방 자리 잡지 못했을 때 오히려 제가 먼저 들어가서 자리를 잡아버리고 상대방 탱크를 좀 잡아내면서 멀티를 최대한 늦춰주는 그런 플레이를 보여주려고 하는 건데, 탱크! 탱크 다시 한번! 다! 좋아! 이거지! 이게 바로 이티입니다. 어? 깨집니다. 뭐하나요? 상대방? 뭐하나요? 뭐하나요 상대방? 어? 너무 당황했죠 상대방? 이거 뜬금없는 타이밍에 트리플인 줄 알고 있다가 어 와버려가지고 상대방이 당황했네요. 시즈 모드 하면 뒤로 빼고 언덕에 자리 잡고 홀드. 자, 이렇게 하면서 이제 본진 병력들 이제 쭉쭉 찍어내면서 캐리어 모으고 있기 때문에 멀티는 늦어도 돼. 멀티는 늦어도 되되, 어, 상대방 이제 캐, 그, command center를 깨뿌렸기 때문에 굉장히 시간 지연시킬 수 있다라는 거. 지연시킬 수 있다라는 티알아이 지연도 아니고 여러분들, 이거는, 어, 이득을 보는 겁니다. 상대방 할 수 있는 거 여기서 공격을 온다 이러면은 그냥 공격을 오는 건데, 우후! 컨트롤 미쳤다! 테란 진짜 이불킥 각이다 이거는. 와, 미친 프로토스 진짜. 프로토스는 다 뒤져야 돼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지금 제가 어, 항상 하는 생각이지만은, 자, 보이지 않아 너의 승리. 탱커 오지게 오네. 이거 캐리어 가기 전에 끝나겠는데. 저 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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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예, 죄송합니다. 아이스크림 하나 드세요 하면서 아이스크림 주면서 오면 돼요. 어렵지 않죠. 예, 어렵지 않지. 이거는 쉬운 상황이었고, 어. 이제 이제 캐리어에 업그레이드 좀 찍어주면서 어, 운영 들어가면 됩니다. 사람이 혹시나 막 아까 그 사, 공업을 돌렸던 게 사정거리 업그레이드를 어, 하려고 했다가 취소했다고 생각을 했나? 그럴 수도 있어. 어. 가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 아니면 하, 사정거리가 완성이 됐거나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다. 어. 딱 그 타이밍에 사정거리가 완성이 됐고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다. 말도 안 되는 생각이지. 마인 제거? 마인 제거? 탱크 없는 거 알아 라고 말하는 순간, oh, yeah. 자, 가수해도 되겠어. 사를 추가적 멀티 확인해 주도록 하면서 캐리어 오지게 모아주고요. 캐리어가 가장 어 봤다. 공업 돌아가는 거 봤다. 어, 캐리어네. 캐리어네 봤어요. 캐리어인 거 봤으면 지금 피해줘야 돼. 어. 그러니까 지금 피해를 안 주면은 사실 나중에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그죠? 생각을 해서 대처를 한단 말이지. 그래서 지금 당장 피해를 주는 게 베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딱 상대방이 대처를 하고 있지 않은 타이밍.
Instruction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Affirmative. I long for combat. Honor guide me. Go, My life for Aiur. Instructions. Affirmative. Commencing. Instructions.
뭐 치고 나오던가 뭐 이런 생각을 할 텐데, 일단 중요한 거는 상대방 여기 멀티는 날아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리 지금 골리앗을 찍고 수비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탱크가 없기 때문에 제가 가만히 있을 리 없거든, dragoon이. 그죠? dragoon까지 올라오면은 이제 탱크 없는 상대방은 이제 아무것도 안 되는 거지. 이거 때려요, 탱크. 왜 이렇게 세? 업그레이드 돼 있어서. 자, 이거 상대방 망했죠? 자, 그러면서 저는 캐리어를 꾸준히 모아주면 되겠고. 자, 인구수 막혀버렸네. 멀티 하나 더 가져갑니다. 근데 캐리어로 이제 멀티를 깨고 있고 사례 추가적으로 멀티 없다라는 거 확인했기 때문에 이거는 멀티만 깨면은 지지죠. 어, 지지. 자, 상대방 할 수 있는 거 없었고 가볍게 이기죠. 캐리어만 뽑으면 테란은 그냥 캐박곰이야, 캐박곰. 캐리어를 박으면 꼼짝.